안녕하십니까. 고박사티비 고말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추석 행복한 추석 되셨죠 여러분? 네, 이제 추석도 지나가고 또 일상생활이 돌아왔어요. 또 참 명절이라는 게 굉장히 좋죠. 저도 또 아들이 서울에서 내려와서 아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 엄청 행복했답니다. 지금 저녁에 우리 집에 지금 화면 뒤에 보이죠? 보이는 게 저기 분꽃이에요. 분꽃과 노란 홍초꽃입니다. 근데 분꽃의 향기가 지금 가득해요. 분꽃은 낮에는 수줍어서 피지를 못해요. 밤이 되면은 꽃 향기와 같이 밤에는 얼마나 아름답게 피는지 몰라요. 분꽃 향기에 제가 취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도심속 스토리와 테마, 문학이 함께하는 대구 수성구 들안로 십육 길 이십일 고박사 생고기집입니다. 네, 저는 우리 집을 엄청 제가 사랑한답니다. 활짝 핀 아름다운 분꽃은 향기는 여러분에게 드리지 못하지만 꽃은 사진을 찍어서 유튜브 편집할 때 네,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행복에 대해서 오늘 행복에 대한 주제로 그냥 방송을 하고 싶었어요. 무더위 속에서는 활기를 치지 못하다가 이제 좀 시원하니까 모기가 또 활기를 치네요. 네, 다 모기나 사람이나 덥고 하면은 다 누구나 지쳐요. 네, 동물도 똑같고. 활짝 핀 분꽃과 분꽃 향기에 취하고 또 귀뚜라미의 예, 그 울음소리에서 제가 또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행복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릴까 싶어서 그래요. 제가 행복이라는 것은 마음속에 있어요. 전에 제가 유튜브에 예, 내 마음에 대해서 마음에 따라서 모든 사물이 달라 보인다고 방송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렇듯이 행복도 내 마음에 달렸어요. 내 마음이 행복한 마음을. 근데 언제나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생각이 곧 운명이라고. 생각을 우리가 행복한 생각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활짝 핀 꽃과 지금 우리 집에 황화 코스모스가 활짝 피었어요. 완전 가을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근데 오늘 날씨가 엄청 덥네요. 예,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예, 코스모스, 황화 코스모스 활짝 피고 분꽃이 밤에 활짝 피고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보면은 우리 집에 나팔꽃이 또 활짝 피어서 저를 반기고, 저는 이 자연 속에서 이 꽃들과 대화하면서 이렇게 사는 삶을 굉장히 행복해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집에 손님들이 오시면 또 그 손님들이 오셔서 행복하고, 언제나 행복한 것은 사람이 나이 육십 넘어서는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별 그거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작은 것을 느낄 수 있고 작은 것에 내 마음을 쓸 수 있으면 그게 글이 되고 시가 되는 거예요. 그렇듯이 언제나 우리 행복은 내 마음에 나를 다듬고 가꾸면서 행복을 만드는 거예요. 행복은 단순함과 순수함에 행복이 묻어 있어요. 복잡한 생각은 가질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순수합니다. 예, 순수한 이 자체에서 살아. 근데 사람이 이유 없이 너무 좋을 필요는 없어요. 제가 늘 방송할 때 가져요. 좋은 사람으로는 살되 호구는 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순수함도 알아주는 사람에게 우리가 순수함으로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야 되는 것이지, 그 자체를 알아주지 않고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순수함에서 칼날을 세워야 된다고 제가 언제나 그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월 십오일, 이제 좀 있으면 시월 달이죠. 세월이 얼마나 잘 가는지 나이 따라 세월이 가나 봐요. 그래서 제가 붓꽃 한 개에 취해서 그냥 간단하게 앉아서, 제가 이거 혼자 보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분꽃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유튜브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하면 글이 잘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제가 방송도 크게 할 게 없어요. 제가 분꽃을 보고 행복하고 또 아름다운 꽃 혼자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에게 방송을 하였습니다. 행복, 단순함과 순수함에 행복이 묻어 있습니다. 우리 단순함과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다고 남한테 이용은 절대 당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면서 언제나 멋진 삶, 행복한 삶 가꿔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박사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